안녕하십니까, 박상우입니다. 7월 3일 일본 시즈오카현의 온천 관광지 아타미시를 강타한 토사 석류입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인한 산사태 위력이 대단합니다. 7월 7일 새벽 기준으로 처음에 2명이었던 사망자는 7명으로 불어났고 실종자는 한때 80명 이상이라고 보고됐지만 지금은 상당수를 구조해 27명이 생사불명 상태입니다. 500명이 넘는 주민들이 아타미시의 호텔 두 곳에서 피난 중입니다. 시내 초중학교 11곳도 임시 휴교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산사태에 휩쓸려 최소한 100채가 훨씬 넘는 건물이 붕괴됐습니다. 소방대원과 경찰, 육상자위대까지 구조작전에 나선 가운데 바다에서도 해상보안청이 실종자를 찾고 있습니다. 7월 6일 유칸 후지에 따르면 산사태의 원인으로 일본 정부는 대규모 성토와 태양광 패널을 지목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민당도 현장 부근의 대규모 태양광 발전단지가 산사태와 관련이 높은 것으로 보고 조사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도 일본 전역의 태양광 단지가 경관과 자연환경, 토사재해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유명 환경 전문 기자인 이시 다카아키는 태양광 패널은 남쪽 경사면이 설치 적지라면서 시즈오카현을 비롯해 세토나이카이, 미나미큐슈 지역에 대규모로 설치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면 물을 머금는 능력이 떨어져 산사태가 일어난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에서는 2018년 7월에도 서일본 폭우로 교토, 효고, 히로시마, 야마구치, 에히메 등 일부 사현에서 12곳의 태양광 발전시설이 파괴됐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효고와 에히메시의 3,500개의 태양광 패널 가운데 30% 정도가 지면으로 쓸려 내려간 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때문에 2020년부터는 태양광 패널을 신설할 경우 환경평가가 의무화됐습니다. 이시 다카아키 기자는 11년 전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도 점검해야 할 위험물이 많다면서 행정당국 차원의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아타미시 참사와 관련해 국제문제평론가 오이카와 유키히사 씨는 배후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고 부동산을 사들이는 중공의 그림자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타미시가 속한 시즈오카현은 공교롭게도 친중 자치단체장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일본 지방자치단체장 가운데 최고의 친중파인 시즈오카현의 가와카츠 헤이타 지사는 모택동의 열렬한 지지자로 시진핑의 정책을 극찬했다고 데일리 신조는 전했습니다.
중공의 건당 100주년 다음 달인 7월 2일 데일리 신조의 기사입니다. 일본 도도부현의 지사는 해당 지역에서만큼은 총리 대신을 능가하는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몽니를 부리면 중앙정부의 행정력이 통하지 않습니다. 가와카츠 지사는 환경보호를 내세워 신칸센 리니어의 시즈오카 통과를 수년째 방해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교통 발전을 훼방놓고 있는 그가 중공의 시진핑에 대해서는 감출 수 없는 애정을 보이고 있다는 게 데일리 신조의 기사입니다. 친중 행각에 신칸센 리니어 반대로 유명한 가와카츠 시즈오카현 지사는 일본도 일국양제를 발전적으로 채택해야 한다는 망언을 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농촌으로부터 도시를 포위하자는 모택동의 말처럼 후지산 연합으로 도쿄를 포위하자는 심사 아니냐는 격렬한 비판도 일고 있습니다. 가와카츠 지사는 2010년에 중공을 방문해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당시 부주석이었던 시진핑과 회담을 했고 G20에서는 왕이와 면담하기도 했습니다. 과거 인민일보와의 인터뷰에서는 모택동 전집을 읽은 적도 있으며 농촌을 기반으로 도시를 포위하자는 모택동의 이론에 흥미를 느낀다면서 중공 사랑을 과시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또 2020년에는 최근 10년 동안 중국 인민의 힘은 발군이다. 14억의 인민을 지도해 국력을 살리는 것은 웬만한 리더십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다. 일대일로를 구상하는 힘에 탄복하고 존경한다고 시진핑을 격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중공의 배타적 경제정책이나 위구르 인권 탄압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다고 육간 후지는 보도했습니다. 일본인들도 가와카츠 지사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에 시즈오카현 지사가 등장했다는 사실이 어이가 없다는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학살을 한 독재자 모택동을 숭배하는 인간이 일본의 현지사가 됐다는 사실에 경악을 감출 수 없다고 많은 일본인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일본의 네티즌들은 리니아 신칸센 방해에 대활약한 시즈오카 현지사의 애독서는 모택동 선집이다. 리니아 개통에 반대한 것은 아마도 리니아선 개발에 열중하고 있는 중공에 알아서 배려하는 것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7월 4일 니혼 케이자이는 위구르 인권 문제가 부각되면서 태양광 패널 가격이 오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위구르 지역이 전세계 태양광 패널의 원재료 실리콘 생산의 40%를 점하고 있는 데다 제재로 공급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1년간 실리콘 가격은 5배 급등했고 그 영향으로 일본에서도 패널 가격이 30-40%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닛케이는 7월 5일 미국의 중공산 태양광 패널 제재도 잘 봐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2021년 5월 바이든 행정부의 기후변동 문제 담당 특사 존 케리가 강제노동 의혹이 짙은 중공산 패널을 무역 제재 대상 지정 검토를 분명히 했다고 전했습니다. 전 세계 태양광 패널 생산의 71%는 중공입니다. 그 뒤로 한국, 말레이시아, 미국, 타이완 등입니다. 일본은 태양광 패널의 79%를 중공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일본 시즈오카현 아타미 산사태가 단순히 자연재해가 아니라 중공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환경재해 아니냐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아타미는 후지산 산록이 멀리 보이면서 바다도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온천 도시입니다. 한자로 열해, 뜨거운 바다인 아타미란 지명은 화산지대에서 온천이 발달했기 때문에 지어진 것 같습니다. 바다가 바라다 보이는 료칸도 많은 곳입니다. 이 도시의 동일본 대지진을 방불케 하는 진흙의 쓰나미가 덮친 원인을 차근차근 따져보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또 이번 사태를 계기로 시즈오카 현지사 가와카츠 헤이타의 친중 스탠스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도 정재계 곳곳에 중공의 대리인이 많습니다. 한국과 비슷한데 차이점은 이에 대해 언론과 국민들이 이를 잘 알고 꾸준히 경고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